섬김, 농업인과 지역사회, 고객과의 소통을 위한 노력. 비전, 끊임없는 도전을 통한 새로운 꿈. 혁신, 새로운 지역유통 서비스 개발과 상생하고자 하는 마음. 이천십구 김포농협은 농가소득 오천만 시대를 열어가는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했습니다. 농업인과 조합원, 지역사회와 함께해온 오십 년의 세월은 최초의 벼 재배지인 김포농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김포농협의 큰 자부심입니다. 김포농협은 농업인의 자주적인 협동조합으로 농업인과 지역사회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지위 향상과 농업 경쟁력 강화를 통해 조합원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김포농협은 이천십칠 년부터 숙원사업인 신종합청사의 건립을 추진해왔습니다. 김포시 걸포동 이만 제곱미터의 부지에 세개동이 건립된 신종합청사는 지역 농수축산물 판매, 유통서비의 허브 역할을 할 것이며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춘 지역의 금융종합청사 및 복지문화센터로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농심의 마음을 품고 조합원과 함께 나눔과 상생으로 하나되는 지역사회와 함께 신뢰와 믿음으로 소통하는 조합원과 함께 이천십구 년 김포농협은 숙원사업인 김포농협 신종합청사 설립을 완공시키며 김포의 농업, 경제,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김포농협은 조합원과 고객 그리고 지역민 모두가 행복한 농협으로 나아가기 위해 다양한 지역 복지사업과 신용사업, 경제 유통사업을 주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김포농협 신종합청사는 김포농협 본점을 비롯하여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문화센터와 같은 종합시설을 겸비한 지역사회 유통의 중심, 금융종합청사 및 복지센터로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김포농협은 유통, 금융사업 이외에 지속적인 지역사회와의 소통을 위한 교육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내 중소기업에서부터 소상공인, 학부모회 등 지역 공동체와의 엠오유 체결 및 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업 신기술, 영농기술 향상을 위한 농업 경영지도 및 우수농산물 생산 지원, 각종 농수축산물 축제 등 지역 농업 발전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은 김포농협의 로컬푸드라는 친화적이고 혁신적인 브랜드를 성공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로컬푸드 직매장 이 호점을 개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김포농협은 농림축산식품부 선정 우수농산물 직거래 사업장 인증서를 획득하는 등 그 경영 능력을 인정받았으며 신용사업과 경제사업 등 모든 사업 영역에서 탁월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잘 사는 농업 농촌을 만들기 위해 농가소득 오천만 원 시대를 열어가는 국민의 농협이 되겠습니다.